예, 엑셀로 하는 통계분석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R이나 파이썬 또는 SAS 강의를 할 때에 제일 첫 시간에 엑셀을 이용한 통계분석에 대해서 먼저 실습을 합니다. 엑셀에서도 간단한 통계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엑셀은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고 익숙하기 때문에 T 검정이든지 분산 분석법, 상관 분석, 회귀 분석 등 통계 분석의 기본이 되는 여러 기법들을 엑셀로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해서 엑셀로 간단한 통계 분석을 하게 되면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러한 결과들을 이제는 나아가서는 에스피에스에스나 세스나 R이나 파이썬 등으로 구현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분석 결과에 대해서 나온 결과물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이 필요하게 되겠지요. 자, 먼저 엑셀을 열어봅니다. 엑셀을 실행하면 엑셀의 기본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엑셀에서 데, 데이터 메뉴에서 데이터를 클릭을 하면은 부메뉴로 아이콘으로 데이터 분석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데이터를 눌러도 데이터 분석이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설명드릴 것은 데이터 분석이라는 아이콘이 나타나게끔 일단 작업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메, 메뉴의 파일에서 왼쪽 화면에서 옵션을 누르고요. 그 위에 추가 기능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이동을 클릭을 합니다. 간단하죠? 그렇게 하면 화면이 나타나면서 이 화면에서 분석 도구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분석 도구를 선택을 하게 되면 데이, 데이터 주 메뉴에 데이터 분석이라는 아이콘이 나타나게 됩니다. 새로 하겠습니다. 메뉴 파일에서 옵션을 찾아서 그 다음 추가 기능, 그 다음 이동하고 분석 도구를 선택을 해서 그 중에 나타나는 화면에서 데이터 분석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여기서 데이터를 실제 분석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입력을 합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변수 여섯 개와 여섯 개의 샘플을 넣어두었습니다. 아이디, 보통 설문조사를 할 때 일련 번호겠지요. 엑스 공, 에이 공공일, 에이 공공삼, 뭐 에이 공공이, 비 공공삼 이렇, 이렇듯이 일련 번호를 넣고요. 젠더, 성별을 나타내는 변수입니다. F, F, M, F, M, M 이런 식으로 넣어보고요. 그 다음 몸무게와 키, 나이, 입, 입사 연월일 이렇게 데이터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 데이터 분석을 그냥 클릭합니다. 데이터 분석을 클릭을 하면은 바탕 화면에는 원래 데이터가 있고요. 이렇게 화면이 나타납니다. 화면을 보시면 분산 분석을 할 수도 있고요. 뭐 상관 분석도 할 수도 있고 공분산 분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화면을 위로 올려보면 히스토그램, 이동평균법, 난수, 순위와 백분율, 회귀 분석도 할 수 있고요. T 검정도 할 수 있고 분산 분석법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기초 통계학 수준에서 나온 한 기법 다섯 가지를 쉽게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엑셀로 하는 통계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준비를 마치도록 하겠는데 새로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여러분들 데이터라는 메뉴를 통해서 데이터 메뉴에서 분, 어, 데이터 분석이란 메뉴가 생성되어야 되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했습니다. 이것으로서 엑셀로 이용한 통계 분석 준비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